잠깐만. 어? 단체 채팅방이네? 무슨 일 있어? 뭔가 이상해, 루시 씨.
무슨 일이야?
단체 채팅방에 소연이에 대한 험담이 올라와.
뭐?
야치, 우리 반 친구가 따돌림을 당하는 것 같아.
뭐? 안전특공대 출동!
안전특공대 작전 개시!
피피루 변신!
루시씨 변신!
로커 변신! 야치 변신!
안전특공대
출동!
얍! 루시씨, 집단 따돌림이 일어나는 장소가 어디야?
아, 로커, 해머는 좀.
자, 여기!
얘들아, 우리 반 채팅방에 왜 소연이 험담이 올라오는 거야?
걔가 우리 반 애들 다 보기 싫다고 했대.
소연이가?
그래서 저렇게 혼자 있잖아.
우리 반 애들 다 싫다고 했대. 소연이가 그런 말을 했을 리 없어.
누군가 헛소문을 퍼뜨리는 게 아닐까?
어? 무슨 일이야, 야치?
큰일이야! 소연이가 사라졌어!
뭐?
얘들아, 나왔어. 아무도 없네.
아무것도 안 보여.
무슨 소리지? 문이 열리지 않아.
체육관에서 사람의 움직임이 감지됩니다.
체육관으로 가보자.
소연이가 틀림없어. 또 너야! 소연이 어디 있어?
3인방이 소연이를 체육관 창고에 가뒀대. 우리도 구경 갈까? 어? 어디가 빛나야?
소연아, 괜찮아?
몸을 못 움직이겠어.